있는 오영훈이 발의를 해가지고 여야 합의로 해서 우리 십만 유족에 대한 배보상 문제가 구천만 원으로 합의 결정이 됐습니다. 요것을 지난번 우리 그 윤석열 대통령 후보 시절에 내려왔을 적에도 말씀을 드렸고, 또 그, 어, 그 권 원내대표도 내려와가지고 그에 대해 확인 말씀을 또 했고, 이래서 구천만 원에 여기서 우리 유족들이 절대 만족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추가 보상, 우리가 이천십오 년도에 사삼 유족에 대해서 대법원에서 판결 내린 게 있지 않습니까? 일 인당 일억 삼천이백이라고 하는 그 결정 내린 부분이 있는데, 이번에 구천만 원 된 것을 여기서 증액 보상으로 해서, 어, 사삼, 저, 우리 그 헌법에서 대법원에서 내린 결정 일억 삼천이백 이상을 우리 그 윤 대통령도 책임지겠다고 하셨고, 대표님 저 원내대표도 그렇게 하셨고, 요 문제를 한번 우리 그 김기현 대표님께서 요거를 좀 성사를 시켜주시면은 우리 그 사삼 십만 유족들이 정말로 우리 편으로 돌아온다, 이 말씀을 참고로 드리면서, 아, 여기에 대해서 오늘 제가 드린 말씀에 대해서 깊이 좀 새겨들으셔가지고, 어, 노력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어쨌든 간에 우리는 제주도에서는 민주당을 이기려고 그러면 사삼 유족을 우리 편으로 만들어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이런 그, 어, 단순합니다. 어떤 그 증액보상 이런 문제를 뭔가가 하나 다 터뜨려야, 제가 제주도에서 기자회견도 했습니다. 이, 문, 이 문제에 대해서. 그렇기 때문에, 어, 오늘 좋은 기회에 우리 그 김기현, 어, 대표님께 제가 그 부탁을 올립니다. 이거를 좀 잘 좀, 어, 새겨 들으셔가지고 올라가시면은 이 문제를 좀 해결하는 방법으로 좀 노력을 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
박수. 변영인장님 말씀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저 비공개.